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마태복음 15장 21절부터 마태복음 15장 21절부터 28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를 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너희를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죄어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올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 딸이 나으니라. 아멘. <clears throat> 이제껏 우리가 간절한 소망으로 기도하고 또 기도할지라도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형상을 숨기시는 그 이면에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 우리가 생각하지만 나름대로 존재의 이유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10년 이상이나 도망을 다녔지만 그 도피 생활이 언제 끝날 것인지 오직하면 주위 사람들이 당신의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이미 당신을 버리신 것이 아니냐고 조롱까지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을 다니실 때 한 가나안 여인이 주님 앞에 나와 22절 말씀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고 아주 소리를 치며 애원을 합니다. 마치 이런 일들이 처음이 아니듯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반응도 없으시고 응답도 없으시고 말이 침묵이지 그 상황을 이해할 수도 없는 듯 옆에 있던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합니다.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니 그를 보내자고 간청합니다. 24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고 말씀하시면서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실로 의외의 말씀이었습니다. 의외의 대답입니다. 딸이 귀신 들려 괴로워하는 이 가정에 가혹한 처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여인을 마치 개 취급하듯. 그러나 이 여인의 반응은 더욱 놀랐습니다. 27절 말씀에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지금 이 모습은 우리 예수님의 본래의 모습이 아니셨습니다. 99마리의 안전한 양보다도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산기슭 그 험난한 길도 마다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성정이신데, 지금 이 모습은 평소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이러한 부재의 반응 가운데 주목할 것은 바로 이 여인에게 나타나 있는, 이 가나안 여인에게 나타나 있는 간절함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이러한 부재의 순간에 둘 중 하나를 택합니다. 계속해서 찾거나 계속해서 애원하거나 아니면 중도에 포기합니다. 어린아이가 아빠와 숨바꼭질을 할 때도 숨어있는 아빠의 바람은 그 사랑하는 어린아이가 어려움 없이 자기를 찾아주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키기 위해서, 즉 중도에 포기하는 연약함을 없애주기 위해서 때로는 아픈 만큼의 성숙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것을 기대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섬기는 것이 크게 분노한 적이 있으셨습니다.
그 금송아지로 인한 근본적인 원인이 그 무엇일까요? 이는 바로 하나님의 부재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대신에 금송아지를 섬기겠다는 것이 그들의 의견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하는 어느 무엇도 다 우상임을 성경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율법의 근본을 이루는 십계명 중에서 1계명, 2계명, 3계명이 다 거듭거듭 강조하여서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에 절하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라. 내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고 거듭거듭해서 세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지금 우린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황금 만능 시대에 그 물이 들어서 금쪽 같은 자식은 최우선이 되고 갑자기 수십억이 자기에게 떨어진다면 자기 목숨조차도 위험 속에 빠뜨릴 수 있는, 그래서 열이면 열, 열, 10의 10이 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것임을 이미 알고 있음에도 오롯이 자기 것이냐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못하는 진정 우리들 우선순위는 누구입니까? 때로는 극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갑자기 홍수가 범람해서 지금 바로 눈앞에서 떠내려가는데 누가 떠내려가는지 셋이 떠내려갑니다. 사랑하는 남편이 물에 떠내려갑니다. 또 뒤에는 사랑하는 자식이 또 떠내려갑니다. 한꺼번에 떠내려가는데 사랑하는 어머니까지 떠내려갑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자식, 사랑하는 어머니까지. 그중에 하나만을 잡을 수 있는 순간인데 둘도 잡을 수가 없고 한 손은 자기가 다른 데로 붙잡고 있으면 한 손으로 잡을 수 있는데 누구를 잡겠느냐는 것입니다. 제가 성경을 가르치면서 다 이 상황을 물어봅니다. 누구를 잡겠습니까? 다 틀려요. 네. 그 내 사랑했던 엄주석이는 죽어도 엄마만 잡겠다는 것입니다. 네. 또 어떤 분은 자식, 죽어도 자식만 잡겠다고. 이게 바로 이 말씀을 할 수 없지만 또 어떤 사람은 어떤 짓에서 어머니를 꼭 잡겠노라고, 남편을 잡겠노라고. 이런 면에서 욥의 신앙은 참으로 귀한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그 수많은 고통을 터널에서 여기서도 주시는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니 그 확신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나중에 그 몇 배의 더 축복을 이끌어내는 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등장하는 가나안 여인의 믿음은 오직 그의 간절한 믿음이었습니다. 간절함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하면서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를 때 생각할 여지도 없이 하나님의 뜻은 뒤로 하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내 뜻대로 행하고 있지는 않습는지 우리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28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끝까지 주님 앞에 소원을 아뢰던 그 가나안 여인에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도 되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 그 믿음은 무엇입니까? 어떠한 난관 속에서도 포기하지 말고 일사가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으로 붙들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수많은 어려움이 닥칩니다. 그 어려움은 우리 연단을 위해서 주시는 분이, 믿음을 가진 분에게는 대부분이 연단을 원하고 있습니다. 폭풍이 지나간 들에도 꽃은 피고 지진이 무너진 땅에도 샘이 솟습니다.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지금 어떠한 절박한 사연이 있습니까? 마태복음 24장 13절 말씀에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분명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면서 우리 선한 이웃의 주님의 성전 앞에서 나와 불굴의 믿음 속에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도 되리라 하는 그 응답이 바로 선한 이웃의 모든 지체가 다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